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아멘.
성가대견 찬양 감사드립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위대한 승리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구속사역을 완성하시고 지금은 무덤에 계셨다가 내일 새벽에 부활하셔서 온 인류의 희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천 년 전에 그 같은 일이 지금도 우리에게 똑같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 함께 가고 계시고 우리 문제를 해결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에 은혜의 은혜를 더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울, 사도 바울이 고난당하면서 늘 그가 생각하고 염려했던 것은 교회에 대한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교회를 사랑합니다. 왜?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고난당한 중에서도 언제나 그의 생각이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를 향한 관심을 제목으로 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고린도서 십일 장을 보면 바울의 자랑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십육 절 이십이 절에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그들이 히브리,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인간적으로 보면 사도 바울이 자랑할 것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 절에 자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해 열심히 있는 자라. 그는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바리새인이었고 또 베냐민 지파였고 나면서부터 시민권자였고 당시 최고의 학파, 학파로서 요즘 말하면 최고의 대학인 학교에서 가말리엘 선생님 밑에서 공부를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명문 가정에 태어나서 그 명문학교 출신에 나면서부터 부유한 가정의 배경으로 시민권을 받았고 인간적으로 자랑할 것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자랑이 자기의 자랑이 아닌 것을 알게 됐습니다. 어제 예수를 만난 다음에. 그래서 오히려 그 다음에는 자신의 연약함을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서 십일 장 삼십 절에 보니까 내가 부득불 자랑할 텐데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진정한 신앙인은 자기의 약한 점을 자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부분이 있었느냐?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입니다. 그들의 말이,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사도 바울이 글은 잘 써서 읽는 사람에게 큰 감동을 줬는데 말이 좀 어눌했어요. 그래서 전달력이 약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유두고가 설교 듣다가 삼층에 떨어져 죽었지만은 사도 바울이 설교할 때 잠을 깨우고 하 하고 그 설교에 빠져들어갈 설교였으면 그렇게 졸다가 떨어져 죽지 않았을 텐데, 저는 아직 설교하는데 떨어져서 죽은 사람 없으니까. 어쨌건 설교하는데 이 청년이 저쪽 삼 층 뒷창가에 다 졸다 떨어져 죽었어요. 다시 사도 바울이 살려냈습니다만은 말이 좀 어눌하고 또 고도근시가 돼가지고 글을 작은 글을 잘 못 봐서 늘 이렇게 대하고 봐야 되는, 그래서 누가 불러줘서 대신 글을 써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글을 쓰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가 말에 어눌함이 있고 또 잘 보지 못하고 그래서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 가운데 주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에 위대한 역사를 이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을 때 나는 이런 연약함이 있습니다, 이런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아, 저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저는 배운 것이 없습니다. 저는 말이 어눌합니다. 저는 몸에 장애가 있습니다. 그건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왜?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말이 어눌해도 가진 것이 없어도 배운 것이 없어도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할렐루야. 바울의 진정한 자랑은 하나님의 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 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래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우리의 평생 자랑거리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나의 구주 예수님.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나의 평생 자랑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내 삶의 첫째도 예수님, 둘째도 예수님, 마지막도 예수님입니다. 진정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 다 우리 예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왜? 예수님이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몸부려 피로 돌아가셨거든요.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누구도 나를 돌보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땅에 보내주시사 우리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 달려 돌아가게 하셨어요. 쉽게 설명드리면 내가 잘못해갖고 누구 사람을 죽였는데 나랑 상관도 없는 사람이 얘기를 듣고 이 사람은 집에서 부모님도 모셔야 되고 또 생활하기 위해서 일해야 되는 사람인데 이 사람 죽으면 이 가정은 부모님 누가 돌봅니까? 나는 형제가 많으니까 내가 대신 죽겠습니다 하고 대신 사형을 당했다고 하는 것과 다름이 없어요. 누가 그럴 사람이 있습니까? 내가 지은 죄를 누가 대신 짊어질 줄 사람이 있습니까?
더군다나 내가 죽을 죄를 졌는데 누가 대신 죽어줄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 사랑에 너무 감사해서 예수 믿고 나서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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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평생 예수님만 자랑하고 예수님만 닮아가고 예수님만 증거하며 살다가 예수님 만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를 잘못 믿으니까 자꾸 딴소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문제를 일으키고 사람들에게 조롱당하고 비난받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혹여 내가 어떤 실수를 해서 주님 영광 가릴까 봐 늘 조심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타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예수님 때문에 당한 고난에 대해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길게 설명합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고 강의 위험과 강도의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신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죽고 헐벗었노라. 내가 예수님에서 넘치도록 수고를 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은 아무리 넘치도록 수고해도 그것이 은혜고 기쁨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나서 봉사하고 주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릅니다. 새벽 기도만 되면 우리 남성교회 봉사 하는 분들 나와서 일찍이 여러분이 나오시기 전부터 벌써 몇 시간 전에 나와서 다 주변에 차 세우지 않아야 될 때는 봉을 세워놓고 오는 차들을 다 세우고 또 들어온 분들은 안내를 하고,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일주일 동안은 잠을 거의 잘 자지도 못하고 선잠을 깨워서 나와서 새벽부터 일하는 것입니다. 왜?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의 몸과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넘치도록 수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십오 장 십 절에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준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근데 이 모든 섬김이 하나님의 은혜로 섬기는 것이지 내 인간의 힘으로 섬기면 시험에 들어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나서 봉사했는데 왜 안, 안, 왜 알아주지 않습니까? 그것은 내 열심으로 해서 그렇습니다. 내 열심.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섬기는 분들은 그냥 그렇게 섬겨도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하고, 할렐루야.
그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주님을 섬기다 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 보니까 빌립보에서 매를 받고 감옥에 갑니다. 그가 이러한 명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으니 매도 수없이 맞았습니다. 십 장 이십일, 이십삼 절 보니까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때 치라 하여 만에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깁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 십 절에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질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거의 이제 죽었구나 하는 그러한 그 어려운 순간을 여러 번 맞이했던 것입니다. 이제, 이제 죽었구나 할 때 하나님이 또 이렇게 세워주시고 또 이렇게 세워주시고 또 이렇게 세워주신 것입니다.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차례나 맞았습니다. 에, 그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최대의 숫자입니다. 무한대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광야 사십 년, 그 다음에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왕의 가장 최고의 업적으로 다스린 연수도 사십 년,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지나간 또 사십 년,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최대 숫자입니다. 그런데 그 사십이라는 숫자가 너무 과하기 때문에 벌을 줄 때는 사십에 하나 감한 매가 최대 벌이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삼 절 보니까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위험까지 오기 때문에 하나 감한 매를 때릴 수 있었다. 또 세 장, 세 번 태장으로 맞았습니다. 태장이라는 것은 몽둥이 막대기로 맞는 것입니다. 일, 또 돌에 맞았습니다. 더베라는 것은 돌에 맞아서 완전히 죽은 것처럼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완전히 돌에 맞아서 혼을 나갔습니다. 보니까 건드려 보니까 완전히 죽었어요. 그래서 끌어내다가 죽었네 하고 성 밖에 내 던져놨는데 성경학자들은 그때 삼층천에 가서 천국의 영광을 보고 내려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다시 정신이 돌아오니까 또 일어나서 또 그 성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주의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었습니다. 세 번 파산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사십 절 보면 그가 로마로 갈 때 배가 파산한 장면이 나옵니다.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고 없이 붓고 고물은 큰 고물에 깨어져 가니, 온갖 위험을 당하는 장면이 그 서, 설명됩니다. 강의 위험, 강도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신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정지의 위험 뿐만 아니라 수고하고 애쓰고 제대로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다. 그런데 이 모든 것과 함께 마음에 늘 눌리는 것이 있으니 교회를 염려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눌림, 늘 교회를 염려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유일한 관심은 교회가 잘 되는 것입니다. 십일 장 이십팔 절에 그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왜 교회 염려하는 것이 그 삶의 전부가 되느냐? 자기 생명 대신 예수님이 교회 머리가 되시고 예수님은 교회 몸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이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를 상처 입히면 안 됩니다. 어떤 경우도 교회를 상처 입히면 안 돼요. 왜? 우리 주님의 몸에 상처를 입히는 것이니까요. 잘 모르는 사람들이 스스로 변화되기 전에 사울 청년처럼 자기 의로움에 사로잡혀갖고 교회에 상처를 주지, 진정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문제가 있으면 그걸 끌어안고 기도하고 문제를 해결하지, 문제를 크게 만들어서 교회를 혼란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주님의 사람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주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마귀의 꼬임에 넘어가서 분열하고 다투고 싸우고 문제 일으키는 일이 생겨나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크게 회개하고 반성해야 되는 것은 이렇게 많은 교파를 가진 나라가 없어요. 한국 장로교단이 이백 개가 넘습니다. 원래는 하나였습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에 장로교가 그 잿더미 속에서 분열합니다. 그래서 오십구 년쯤 장로교 통합 합동이라고 하는 양대 교단으로 나눠집니다. 통합이라고 하면 통합이나 합동이나 앞 글자 뒤 글자 바꿔놓으면 되는데, 통합이라 하면 영락교회를 대표로 해서 뭐 명성교회 이게 다 통합이고요. 합동이라고 하면 취영교회를 대표로 해서 사랑의 교회 이런 것이 합동입니다. 그래서 합동은 조금 더 보수적이고 통합은 조금 더 열려있는 그 차이인데, 통합 합동 둘로 나눠져 있다가 그 다음부터 계속 나눠져 가지고 지금 한 이백 개 교단이 넘습니다. 우리 기독교단 함해성에도 우리 기독교단 함해성에 우리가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합쳐져서 하나가 되는데, 또 이 기하성이라는 이름으로 광화문 측, 신수동 측, 측, 측 해갖고 몇 개가 좀 또 나눠졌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 되어야 합니다. 힘을 모아야 됩니다. 힘을 모아 주의 사랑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생 다하도록 교회에서 죽도록 충성을 지나여 하나님의 큰 상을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린 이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결심해야 됩니다. 남은 여생 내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겠습니다. 우리 주님 잘 섬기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생이 멸한 날 주 앞에 가리라 찬송처럼 열심히 주의 일하고 열심히 주의 복음 전하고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사명 잘 감당해서 기쁨으로 주님 맞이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평생 어떤 고난이 다가와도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위해서 충성 헌신하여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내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리에서 다 일어나셔서 아픈 자리에 손 얹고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아픈 자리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 문제를 갖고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모든 흑암의 권세를 다 제거하여 주시고 모든 질병을 고쳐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채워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문제는 해결될지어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기적이 임할지어다. 자녀가 잘 될지어다. 가정에 하나님의 복이 임할지어다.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의 복이 임할지어다. 건강한 몸으로 주님을 섬기게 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문제와 모든 질병은 떠나가라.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오늘도 주 앞에 나올 때 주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귀한 예물 드린 성도들, 하나님 특별히 한 주간의 은혜에 감사해 드린 이 귀한 예물들 위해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 모두의 기도 제목들이 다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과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심이 어떤 일을 만나고 어떤 고난을 당해도 늘 교회를 더 염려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서 충성헌신하기로 결심한 주님의 귀한 백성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